꼬맹 이뻐라. 안녕하세요. 인사. 오구 이뻐라. 오구 엄마 영상 찍고 올게. 엄마 영상 찍고 올게. 조용히 하고 있어. 짖지 마. 알았지? 오구 이뻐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자, 오늘도 녹색 베란다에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용과에 접목을 해서 이렇게 키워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모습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이렇게 접목하신 분들은 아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처음 하시는 분들, 저도 왕초보잖아요. 요 왕초보가 이렇게 해서 키우니까 너무너무 신기하고요. 아주 잘 커나갑니다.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지지대가 없으면 잘 보이는데요. 지지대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자, 귀한 품종을 접목을 했습니다. 작년 가을에 접목을 했는데요. 많이 컸지요. 어우, 세상에. 여기 새순이요. 아주 도란도란 다복하죠. 세어보니까 10촉입니다. 10촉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에도 10촉이요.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맨 처음에 접목할 때 잎줄기 한 장을, 한 잎을 꽂아 주었어요. 여기 맨 처음에 잎줄기 하나를 꽂아 주었고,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요. 왜 나왔어? 들어가. 오지마. 여기 오면 살림살이 때려 부셔서 안 돼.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에도 세어보니까요. 새순이, 처음부터 새순이 아주요 다닥다닥 붙어갖고 크고 있네요. 여러분들 접목하실 때 될 수 있으면 보실까요?
어느 걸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릴까? 여기 자, 접목하실 때 어떻게 하면 새순이 많이 번식할 수 있을까? 그런 잎줄기를 선택해 주세요. 될 수 있으면은 잎줄기 생긴 모습이 다양하잖아요. 여기 위에 간격이 넓은 그런 잎줄기를 사용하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잎이라도 더 새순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보실까요? 요 끝부분에 좁잖아요. 요 잎 간격이 좁습니다. 요 간격 끝부분이 좁죠? 그러면은 순이 보세요. 많이 안 나와요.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새순을 많이 번식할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유, 뭐 그렇게 말을 그냥 많이 하냐 하시지 마시고, 일단은 애써서 접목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풍성하게 성장을 해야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자, 보실까요? 자, 자, 여기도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또 다른 품종입니다. 유난히도, 아주 유난히도 새순이 바글바글합니다. 꼬맹이 오지마, 저리 가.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 한 촉에서 이 촉수가 10개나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이러고 있답니다. 아주 혼자 보기는 아깝잖아요. 혼자 보기 진짜 아깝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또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제가 어느 부분에 접목을 했는가 한번 보실까요? 여기 가운데 심 있죠? 심을 칼로 커터로 딱 이렇게 갈라가지고 요 중심에다가 꽂아줬답니다. 아유, 이 작업한다는 게요, 여기 작업할 적에는 힘들어요. 요렇게 작업하기는 진짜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 용과가 완전히 성장하면은 이 줄기가요, 가운데 심이 딱딱해요. 나무 가지처럼. 그래서 접목하기가 힘들고요. 용과가 어느 정도 어린 순이라면은 가운데 접목하기는 좀 그다지 힘들지 않겠지요. 저는 완전히 성장한 그런 용과를 갈라서 접목을 했는데 조금 어려웠어요. 자, 여기에도 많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가운데다가, 자, 저는 왜 여기다 했느냐면은요, 어쩌다가 관리 부주의로 이 용과가 물러져서 다 쏟아져 내리잖아요. 쏟아져 내리면은 여기 요 가운데에다가 접목을 했기 때문에 얘는 아무 문제 없이 커나갑니다. 얘들이 용과가 살이 물러서 모두 없어져 버려도 요 가운데 이 줄기가 나무꼬챙이처럼 외줄기로 이렇게 남아 있겠죠? 그래도 가운데다 접목을 했기 때문에 그 힘을 받아서, 그 영향을 받아서 아주 잘 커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부분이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제가 용과의 두 품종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그냥 왕초보가 한번 해본 거죠. 그랬는데 다행히 두 촉이 다 살았어요. 백충반, 백충반이고 얘는 백충반, 아마 얘는 황충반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보실까요? 자, 이렇게 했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촉을 접목을 해놓으니까 얘들이요, 마주 붙어 가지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장지를 돌돌 말아서 옆에다가 사이에다가 이렇게 꽂아 주었어요. 왜냐하면 여기 이 촉이 꼬부라져 갖고 있어서 간신히 펴가지고 이렇게 해줬는데 반듯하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 자, 여기도 얼마 전에 얘도 귀한 꽃이에요. 얘도 두 촉을 똑같은 품종을 두 촉으로 이렇게 했답니다. 이 중에서 한 촉은 살지 않을까 하고 두 촉을 했는데 또 두 촉 다 또 살았어요. 아유, 뭐 왕초보가 이렇게 했는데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하잖아요. 살았어요. 자, 요즘에는 제가 꽃은 없어도 요 아이들을 보면서 힐링을 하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얘는 제가 순을 잘라줬어요. 자, 여기도 순을 잘라줬답니다. 순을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요. 왜 순을 잘랐냐면은 한 촉만 나와가지고 커주니까요. 얘가 잘라졌는데 한 촉만 나와서 커주니까 풍성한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머니나 그래서 이렇게 잘랐답니다. 가위로 잘랐어요. 자르면은 자른 부분이 시들시들하다가 떨어지죠. 그러면은 그 부분에서 또 새촉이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세히 보면은요, 보이시나요? 자리 잡고 있죠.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답니다. 자, 여기도 보실까요? 여기는 간수봐 060이네요. 060. 이게 핑크색으로 하여튼 이쁘더라고요. 꽃이. 이뻐요. 저희 집에 와서는 구경을 못했고요. 그래서 여기도 역시나 다 끊어서 삽목하고 접목하고 했고요. 여기는 망고 제일 늦게 구입을 했죠. 망고를 갖다가 한 옆에다가 이렇게 접목을 해봤답니다. 얘 잎순 나오기 전에 접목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얘도 살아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쁜 모습 보면서 제가 요즘 힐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접목 안 해보신 분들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관리를 했냐, 또 물 관리를 어떻게 했냐 또 물으시겠죠? 그러면은 자, 위에 흙 보실까요? 촉촉하죠? 저는 바짝 말릴 때까지 안 둡니다. 안 두고, 자, 분무기로 바짝 마르기 전에 분무기로 가볍게 가볍게 이거 보실까요? 자, 예전에는 바가지로 물을 줬는데 제가 최근에는 이렇게 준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이런 식으로 관리해 준답니다. 자, 위에 흙에다 가볍게 분무해 주세요. 너무 많이 분무하지 마세요. 약간만 물기가 퍼질 정도만 분무해 주세요. 이렇게 분무해서 관리를 하니까 밑 부분에도 적당한 수분이 관리되겠죠. 너무 축축하면은 물러질까봐 요즘에 최선을 다해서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뿌리 물릴까봐 걱정되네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은 처음에는 물을 처음에요. 이제 용과가 뿌리가 내렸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물을 충분히 주세요.
그리고 한 4, 5일쯤 지나면 어느 정도 물기가 없겠죠. 위에 물기가 없으면은 그때부터는 이렇게 해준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랬더니 아주 잘 자라고요. 반들반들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서 키우는 모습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어떤가요? 괜찮으신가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무조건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무조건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기다렸어. 오고 싶어라. 기다려줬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